대전 곳곳을 누비는 지하철에 곰인형이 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교통약자인 임산부를 위한 자리를 비워두기 위해 도입했는데 실제 효과는 어떨까요? 노동현 기자가 지하철을 타고 살펴봤습니다.
지하철 한켠에 귀여운 곰인형. 임산부 배려를 위해 대전도시철도공사가 지난해부터 도입한 테디베어입니다. 무심코 자리에 앉으려다 인형을 발견하고 자리를 비워두고 서 있는 시민들이 많습니다.
이 인형이 없었으면은 아무래도 사람들이 그냥 앉았을 것 같은데 이렇게 인형이랑 메시지가 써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양심의 <laughs> 그런 부분도 있어서.
하지만 예비 엄마들의 자리 지켜주는 일이 만만한 일은 아닙니다. 네, 지금 이곳은 대전 시청역입니다. 지금 시청역을 거쳐서 판암으로 가는 열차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제가 직접 탑승해서 휴대전화 카메라로 임산부 배려석이 얼마나 잘 지켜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곰인형을 깔고 앉거나 쿠션 삼아 좌석을 차지하는가 하면 눈치보다 슬그머니 인형을 손에 들고 타는 경우도 많습니다. 임산부 배려석을 비워놓는 문제를 놓고 언쟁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옛날에는요, 애기 많이라도 다 혼자 낳고 그랬어요. 미역국도 못 먹었어요.
보건복지부의 임산부 배려 인식도 조사 결과에 따르면 대중교통 이용 시 배려를 받았다는 응답자는 절반에도 못 미칩니다.
초기 임산부분들은 이제 표시가 많이 안 나는데 그런 분들도 도시철도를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좀 배려를 해주시는 문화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핑크색 좌석에 이어 테디베어 인형까지 임산부 배려 문화 확산을 위한 갖가지 아이디어가 동원되고 있지만 교통 약자를 위한 시민의식은 아직 아쉬운 수준입니다. TJB 노동현입니다.